십사 번 창업자의 역설. 일반적인 사람들의 특성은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런데 창업자들의 특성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뒤집어진 정규분포 모양이 된다. 태어날 때부터 그랬을까? 아니면 환경을 통해 습득된 것일까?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 돌아와 창업자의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증명했다. 단 한 사람뿐인 독특한 창업자는 권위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고 강력한 개인적인 충성을 얻어낼 수 있으며 몇십 년을 내다본 계획을 세울 수 있다. 기업이 알아야 할 교훈은 우리에게는 창업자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오히려 이상하고 극단적으로 보이는 창업자들을 더 인내해야 한다. 우리는 단순한 점진적인 발전을 넘어 회사를 이끌어갈 수 있는 특이한 개인들이 필요하다. 창업자가 알아야 할 교훈은 개인에 대한 명성과 칭찬은 언제든지 오명과 축출로 바뀔 수 있다는 점이다. 무엇보다 개인으로서 자신의 힘을 과대평가해서는 안 된다. 시간이 흐른다고 미래가 되지는 않는다. 우리의 미래는 아무것도 없거나 무언가가 있거나 둘 중 하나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우리가 노력해야 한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새로운 것들을 창조할 수 있는 하나뿐인 방법들을 찾아내는 것이다. 즉, 우리는 영에서 일을 만들어내야 한다. 그러기 위해 꼭 필요한 첫 번째 단계는 스스로 생각해보는 것이다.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볼 때만이 우리는 세상을 재창조할 수 있다.